안녕하세요. 전 대치동에서 입시를 담당하고 있는 김민주 선생인데요. 오늘은 세특의 중요성에 대해서 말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제 입시가 바뀌었죠. 예전에는 수능만 잘 보면 학교를 가던 시대였는데 요즘은 다른 학종이라든지 교과 전형을 통해서 합격을 하게 되는 시대가 되었어요. 그리고 전에는 자기소개서가 있어가지고 서울대나 연고대는 모두 다 자기소개서를 작성했습니다. 그래서 본인이 어떤 역경을 겪고 공부를 했는지, 그리고 어떤 교우관계, 봉사를 했는지, 그리고 책이라든지 이런 내용을 써서 자기를 소개하는 기회가 주어졌는데, 그 자기소개서의 경우에는 세특에 없는 사항들을 보완 설명해서 확인하는 그런 절차가 있었어요. 근데 자기소개서가 없어졌죠. 그러는 바람에 학종이라든지 교과의 경우는 학생부 기록을 가지고 평가할 수 있는 시대가 되었습니다. 그래서 생활기록부가 학생의 전부를 말하는 시대가 되었어요. 자, 그래서 학생부 생기부가 얼마나 중요한지, 그리고 세특이 얼마나 중요한지 말씀을 드리는 시간을 갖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래서 세특이 당신의 미래를 결정한다. 이 주제를 가지고 설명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이제 설명할 것은 대입 구조가 어떻게 변했는지, 세특이 왜 중요한가, 그리고 고3 이전에 무엇을 준비해야 되는지, 그리고 수시하고 정시에 어떻게 준비할까, 그리고 생기부는 왜 우리가 관리해야 되는지 그런 설명을 해야 되고, 왜 지금 시작해야 되는지 가장 중요하죠. 이 부분을 설명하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대입의 구조가 바뀌었어요. 먼저 자기소개서가 폐지가 되었죠. 사실 여름방학 때 학생들이 자기소개서를 많이 썼었는데, 이 자기소개서가 좋았던 거는 학생부에 비록 좀 빠졌지만 내가 보완을 할 수 있는 기회가 되었었거든요. 하지만 이게 폐지됨으로 말미암아서 개별적인 서술의 기회가 사라졌고요. 생기부 중심의 평가로 전환이 돼서 생활기록부가 굉장히 잘 작성이 되어야 돼요. 그리고 이 객관적 기록이 교육부에 올라가 있잖아요. 바꿀 수가 없어요. 그래서 생기부가 굉장히 잘 작성이 되어야 하고, 그래서 각 교과의 세특이 자기 표현을 하는 하나의 수단이 된 거죠. 또한 비교과, 봉사나 독서가 거의 빠졌죠. 예전에는 수상기록이나 봉사, 독서가 많이 들어가서 어떤 학생은 의대한 합격한 학생 중에 독서가 100권이 있을 정도로 독서를 많이 썼는데 이 부분이 바뀌었어요. 지금은 그래서 거의 독서가 빠졌고, 게다가 생활기록부의 그 용량이 정해져 있어요. 그래서 전에는 어떤 학생은 막 30장도 있었고 그랬는데 지금 거의 18장 정도밖에 안 되고요. 용량이 정해져 있다 보니까 쓸 수 있는 양이 적어져서 독서보다는 세특으로 많이 비중이 간 거예요. 그래서 양적 평가에서 질적인 평양 또는 이제 이렇게 정성 분석 쪽으로 가게 되었고, 그러다 보니까 글자 수는 제한됐는데 내용은 다 적어야 되잖아요. 의미가 있는 활동을 많이 쓰라는 거죠. 요런 이제 요쪽으로 많이 바뀌었고요.
그리고 실제로 교과 활동을 잘 했는가. 사실 이제 학교가 많이 좀 이제 좀 붕괴가 됐다 보다 보니까 교과를 정말 열심히 했는가, 선생님과 잘 질문이 됐는가 이런 걸 보는 거죠. 그리고 무엇보다 학종에서는 나의 진로와 잘 연계가 되었는가 요걸 많이 평가하게 되었습니다. 자, 그러다 보니까 교과의 경우 내신이 조금 더 중요했지만 학종의 경우는 세특이 유일한 자기 표현, 내가 무엇이 관심이 있는가 이걸 쓰는 거예요. 아까 자기소개서의 1번이 지원 동기였거든요. 1번은 지원 동기로 내가 이 학과에 왜 지원을 하는가 쓰는데 지금은 그 학과에 원서를 내고 생기부를 내니까 생기부 속에 왜 지원을 하는가가 필요해요. 요거가 세특에 들어가 있는 거죠. 그러니까 내가 만약에 정형외과 의사를 하고 싶다. 그러면 골절, 관절 이런 거 연구를 해야 되는 거고, 내가 통계학을 하고 싶다. 그럼 통계에 관심이 있어야 하는 거고, 내가 뭔가 심리학에 관심이 있다. 그럼 사람의 심리를 연구해야 되는 거죠. 그래서 세특이 유일한 자기 표현과 동기, 지원 동기의 표현이 됩니다. 그래서 기록의 싸움이 되기 때문에 얘를 관리하지 않고 공부만 하겠다는 바보 같은 짓인 거죠. 자, 점수는 커트라인이지만 기록은 설명서이기 때문에 그 학점에 비해서 내가 무엇을 했느냐에 따라서 정량이 아니라 정성 분석을 하게 되어 있어요. 그래서 이를 통해서 얘가 1학년 때 뭘 했고 2학년 때 뭘 했고 하게 되면 성장과 변화가 주어지는 거죠. 그래서 대체로 세특을 대체로 작성하는 학생들은 1학년, 2학년, 3학년이 연계가 되어 있는 경우가 굉장히 많아요. 그래서 이렇게 해서 변화를 보여줄 수가 있고, 이것이 실제 1차 서류 전형과 함께 면접에 들어갈 수 있어요. 그래서 세특을 작성하는 것은 결과적으로 입시의 시작이다라고 볼 수가 있는 거죠. 자, 그래서 세특의 경우는 우리가 작성하는 건 아니죠. 선생님께서 작성해 주시기 때문에 사실 문장력보다는 결과물이 중요해요. 그래서 세특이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단순한 문장 나열이 아니라 내가 왜 했는가, 이 동기가 왜 했는가도 되지만 결국은 대학에 왜 지원하는가도 되고요. 그 동기를 갖고 친구들과 어떤 활동을 했다, 내가 연구활동을 했다, 이를 통해서 뭔가 결과를 얻었다, 여기까지 가는 거예요. 그래서 연결의 구조를 가진 기획 결과물이기 때문에 1학년부터 2학년, 3학년까지 연계가 되는 것도 굉장히 좋고요. 아니면 뭔가 파트를 나눠서 분석하는 것도 굉장히 중요한 과정입니다. 자, 그래서 학생의 성장 과정과 학문적 태도, 호기심을 보여주기 때문에 단순히 성적이 좀 아주 좋진 않더라도 그 분야에 관심을 가지고 꾸준히 했다라는 것을 보여주는 게 굉장히 중요해요. 그리고 학기가 지나면 바꿀 수가 없잖아요. 그래서 매 학기마다 성실하게 수행하는 것이 굉장히 중요합니다. 그래서 단순히 교사가 문제를 준다거나 보통 학기 중에 선생님께서 수행평가를 주거든요. 그 시험을 잘 봐서 세특에 넣어주기도 하는데 그거는 교과를 내가 얼마큼 잘 수행했는가를 보여주는 지표가 될 수는 있어요. 또 선생님들께서도 아무래도 자기 학생들이 합격을 잘하길 바라기 때문에 일부러 수행평가를 보게 해서 뭔가 세특에 쓸 자료를 만들어 주시긴 하거든요. 하지만 그런 경우에 복사 붙여넣기처럼 거의 비슷할 수가 있고 학교별로 다 비슷할 수가 있으니까요. 자기만의 세특이 필요해요. 학생 주도한 나만의 세특이 필요하기 때문에 내가 이 과목에서 무엇을 했는가. 게다가 바뀌는 내신에서는 내가 뭔가 주도적인 과목을 선택하잖아요. 그 과목에서 내가 무엇을 했는가. 요걸 얘기해 줘야 되겠죠. 자, 그러다 보니까 어떤 활동과 동기, 그리고 어떻게 했고 얘가 어떤 직업으로 내가 갈 것이냐, 어떤 전공을 할 것이냐, 여기까지의 설계도가 결국은 하나의 인생을 결정할 수 있는 방법이 되기 때문에 사실상 수능으로 점수만 받는 것이 아니라 이 세특을 어떻게 기획하고 실행하는가, 거기까지가 중요한 과정이 되었습니다. 자, 그래서 보통 고3 때 상담을 오시거든요. 보통 컨설팅을 고3 때 하시죠. 허, 너무 늦었어요. 그러면 안 되고 미리미리 하셔야 돼요. 심지어 중3부터 하시는 분들도 계세요. 그래서 내가 나중에 무엇을 전공하고 싶은데 어떤 걸 하면 좋을까요? 해서 예측해가지고 그때부터 쌓아가는 거죠. 왜냐? 바로 1학기는 7월에 끝나잖아요. 지나고 나면은 수정이 안 되는 거예요. 그냥 우리 컴퓨터에 다 저장되고 교육청에 다 올라가 있잖아요. 그렇기 때문에 얘는 시기를 놓치면 큰일 납니다. 자, 그래서 고1과 고2에 생기부가 고3 때 사실 2학기는 거의 할 수가 없거든요. 실제로 고3 1학기까지만 겨우 작성이 가능하고 사실 고3 1학기도 바빠서 많이 할 수가 없어요. 그러다 보니까 고1, 2 때부터 작성을 해야 합니다. 그래서 1학년 1학기부터 하는 게 가장 좋고 안 되더라도 2학기 때부터라도 해야 되는 거죠. 그래봤자 1학년 2학기, 2학년 1학기, 2학년 2학기 세 번밖에 안 돼요. 그리고 3학년 1학기까지 하면 4번이잖아요. 그래서 내가 만약에 어떤 학과를 가기를 한다면 그 학과를 가기 위해서 고1 때부터 꾸준히 관리를 하는 것이 필요하고요. 과목 선택부터 시작해서 어떻게 어떤 학과를 갈 건지, 그리고 동아리를 뭘 관리할 건지, 내가 자율 동아리를 뭘 만들 건지, 그리고 친구들하고 어떤 프로젝트를 할 건지, 이것이 모두 다가 바로 세특이 되는 거예요. 그래서 교과 항목에 넣을 수도 있고요. 동아리나 아니면 실제 진로 탐험 이런 곳에 넣을 수가 있기 때문에 여러 가지 활동을 하는 게 중요하고, 무엇보다 고1, 2를 놓치면 안 된다는 거죠. 그냥 입학해서 모의고사 보고 중간고사 좀 보다가 뭐 하다가 끝나버리면 그냥 학기가 지나가는 거예요. 그래서 사실 이 5학기의 세특을 잘 완성하게 되면은 수능을 좀 덜 봐도 합격할 수 있기 때문에 고3 때 오면 늦고요. 일단 무조건 1, 2학년 때 시작을 해야 된다.
특히 오늘이 6월이잖아요. 바로 지금 1학기 요 마무리 시점이에요. 지금이 골든타임이에요. 뭐냐 하면은 지금 사실 기말고사 때문에 공부해야 돼요 하지만 근데 지금 조금씩 작성해 놓으면은 기말 끝나자마자 낼 수가 있죠. 그러면 기말 끝나자마자 바로 세특을 작성하기 때문에 그때 설계하는 과정이 줄어들 수 있어요. 그래서 지금 바로 해야 되고 그렇지 않다고 해도 방학이 끝나기 전에 무조건 마무리해야 됩니다. 그냥 이번 학기 망쳤어 하고 넘어가면 안 되고요. 이번 학기를 어떻게든 마무리해야지 다음 학기도 있고 다음 학기가 있어야지 고3도 있는 거예요. 그래서 나중에 하자라고 생각하면 늦으시고요. 지금 하셔야 돼요. 자, 그래서 이제 특히 뭐가 바뀌었냐? 자, 이제 내년에 2026, 2028 입시가 많이 바뀌었어요. 일단은 통과하고 통사를 다 본다는 거죠. 그래서 수시가 바뀌어서 학종 간의 평가 과목이 통합 분석, 통합으로 분석을 하게 되고요. 특히 세특의 흐름과 진로 일관성, 학업 역량을 다 같이 보게 됩니다. 여기서 보는 건 정성 분석이에요. 그리고 자기소개서 없으니까 생기부만 평가해요. 생기부만 평가하기 때문에 거기에 다 써야 돼요. 다 써야 되고, 자, 비교과로 축소해서 세특의 비중이 확대됐다. 이게 지금 종합적인 분석이라고 할 수가 있습니다. 그러니까 여기서 여러분이 이 부분이 중요하다, 바뀌었다라는 거고, 수시만 바뀐 게 아니에요. 학종과 교과만 바뀐 것이 아니라 정시와 면접도 바뀌었습니다. 자, 정시에 이 세특이 들어가서 생기부가 10%, 20% 들어가는데 이때 생기부는 정량평가가 아닌 정성평가. 얘가 무엇을 했는가, 뭔가 많이 한 게 아니라 어떤 방향성을 가지는가, 그리고 어떤 활동을 했는가가 들어가기 때문에 단순히 수능만 잘 본다고 해서 바꿀 수 있는 입시가 아니에요. 그래서 생기부가 들어가고요. 그리고 면접의 경우도 이제는 생기부 관련 문제를 물어보겠다고 대학에서 발표를 했습니다. 그래서 면접의 경우도 생기부를 내가 알고 있어야 되고, 특히 내가 어떤 활동을 했을 때 어떤 효과가 있었다라는 거, 그런 거 이제 확인하고 가야죠. 그래서 보통 이제 의대 면접이나 여러 가지 면접에서 생기부를 점검하는 시간이 필요해요. 근데 점검할 게 없잖아요. 왜냐, 한 게 없으니까. 그래서 반드시 생기부 작성을 해놔야지 그때 가서 점검할 것도 있고 내가 한 것 중에 질문할 것도 예측을 할 수가 있는데 이게 작성이 안 되면 사실상 불가능하죠. 의대는 거의 불가능해요. 그래서 반드시 생기부를 잘 작성해야 된다라는 거고, 결국 세특 문장이 결국 면접 질문이 될 것이기 때문에 세특에 선생님들이 써주시긴 하지만 내가 어떤 활동을 했느냐가 너무너무 중요해요. 그래서 그 세특을 만들어야 되고요. 그게 진로와 여러 가지 연결이 되어야 된다. 요게 이제 포인트가 되는 거죠. 그래서 수시만이 아니라 정시까지도 세특을 관리해야 된다. 이게 이제 저희 연구팀의 분석 결과입니다.
자, 그래서 수시 정시 통합에 어떻게 설계할 것인가? 저희 연구팀에서 굉장히 이제 입시 분석을 많이 하고 여러분의 어떤 생기부를 분석을 많이 했어요. 그래서 여기서 선택 과목이 굉장히 중요한데 내년부터 당연히 선택 과목 너무 중요하다는 걸 알고는 계시죠. 근데 실제로 어떤 전공 과목에서 선택 과목이 왜 중요한가도 중요하지만 거기서 내가 어떤 것을 하고 싶다, 어떤 꿈이 있다. 이게 결국 세특의 연계가 돼요. 그래서 선택 과목이 매우 중요하고 이 과목의 학점을 잘 받아야 합니다. 근데 학점에 플러스 뭐가? 세특의 어떤 내용이 필요하다는 거죠. 그래서 거기에 관련된 내용을 해야 되고요. 보통 학생들이 자기 전공과 관련이 없는 분야는 관심이 없기 때문에 세특의 항목을 잘 못 잡아요. 그래서 반드시 관련 있는 거, 그리고 내가 지원할 학교와 상관관계가 있는 쪽, 그쪽의 세특을 연구해야 됩니다. 그래서 진로 희망 계열에 맞춘 과목을 선택한 후에 여기서 실험과 보고서 그리고 어떤 심층 활동을 통해서 면접을 대비하고 요거가 하나의 세특으로 들어가는 거예요. 그걸 해줘야 되고요. 그러다 보니까 단순히 고3 때 하면 안 되고 고3 때 못해요. 못하니까 고1, 2 때 해야지만 3학년은 그나마 이어가는 거예요. 그래서 고1 때 반드시 해야 된다라는 걸 말씀을 드려요. 그래서 생기부 컨설팅을 하게 되는 거는 이제 물론 다 혼자서 할 수 있지만 사실 학생들이 시간이 부족하고 또 이제 작성을 잘 못하잖아요. 그래서 같이 이제 토론하는 거죠. 토론해서 어떤 쪽으로 가면 좋겠다. 이걸 방향을 잡자. 그래서 이걸 한번 연구하면 좋겠다. 또 학생들이 호기심을 가졌을 때 이게 과연 될 것인가 안 될 것인가 잘 판단을 못해요. 근데 이제 저희 연구팀에서는 아, 이거 했더니 나올 거다. 나올 가능성이 없다. 이미 예측이 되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그 부분을 같이 설계를 하고 혹시나 관련 보고서나 실험이 필요하면 주제를 같이 정한다거나 연구하는 것을 같이 이제 컨설팅을 합니다. 물론 답을 주는 건 아니고요. 학생들의 방향에 맞게끔 같이 이제 의문을 가지고 연구를 하는 거죠. 그러면 보통 학생들이 이제 다른 과목을 많이 해야 되니까 시간이 없고 잊어버리는데 그 잊어버리지 않게 계속해서 관리를 합니다. 그리고 학과에 대해서 활동 목표를 설정하게 되고 거기에 맞춰서 나중에 입시 때 면접까지. 보통 1학년 때 실험했던 학생들이 3학년 때 기억이 안 나요. 전화가 오는데 선생님 그때 했는데 제가 잘 기억이 안 나요 하면 그 면접 때 다시 그 문제를 다시 공부를 하고 복습을 해가지고 실제 면접 대비까지 관리를 하게 됩니다. 그래서 생기부 컨설팅의 경우는 어떻게 보면은 대학을 입학하고 그다음 취업까지 생각하기 때문에 인생 전체의 설계를 시작한다고 볼 수가 있어요. 그래서 이제 물론 대학교 졸업하고 나서 어떤 전공을 선택하고 대학원을 가고 이렇게 할 수 있지만 어떻게 보면 자신의 방향을 이미 설정해야 되는 그런 단계가 필요하잖아요. 거기에 기본이 될 수 있기 때문에 사실 생기부 컨설팅은 굉장히 중요한 단계가 될 수가 있습니다.
자, 그래서 그걸 언제 하냐? 일단은 제일 중요한 게 1학기 등록 마감 전에, 1학기에 기록하기 전에 일단 먼저 만들어야 되고, 그 다음에 빠진 거 점검을 해가지고 아, 무엇을 넣어야 될까 고민을 해봐야 돼요. 그리고 내가 이번 학기에 어떤 과목을 들었는데 그 과목에 뭔가 필요하다. 나 전공에 필요하다. 요거 넣어야 되잖아요. 이거 넘어가면 못 넣어요. 그렇기 때문에 요거를 만들어야 되기 때문에 지금이 골든타임이고요. 그때 단순하게 생각만 하면 안 되고요. 실천해야 돼요. 그 기획을 해야죠. 근데 기획을 하는데 보통은 정보가 없고 경험이 없기 때문에 본인이 중요하다고 생각하는 걸 넣는 거예요. 근데 그게 아니라 입사관 입장에서 아, 이건 여기에 중요해. 얘를 찾아야 되잖아요. 그건 저희 연구팀에서 해줍니다. 저희 연구팀에서 일단 기본적으로 이 학생에게 필요한 거, 이 전공에 필요한 것을 다양한 전공학과의 연구팀이 있기 때문에 여기서 같이 기획을 합니다. 그렇게 해서 이제 짜게 되고 그 기말 후에 안 되고요. 2학기를 준비하기 때문에 여름방학 전에 반드시 해서 여름방학에 내야 돼요. 그래야지만 1학기에 올라갈 수가 있어요. 다른 거 다 필요 없고 <laughs> 다 필요 없는 건 아니지만 얘가 제일 중요해요. 시기. 요거는 지나가면 돌아올 수 없다. 그리고 2학년 때 1학기 때 시작하면 늦고요. 무조건 1학년 때 시작하는 게 좋고요. 만약에 2학년이라 할지라도 1학기라도 마무리 해놔야지 2학기 쓰고 3학년 1학기까지 해가지고 낼 수가 있어요. 지금 안 하면 원서를 못 냅니다. 자, 그래서 이제 원서를 내더라도 교과나 아니면 논술을 낼 수가 있지 학종을 못 내요. 학종 내야 되니까 이거 꼭 하셔야 되고, 사실 수시가 6장인데 대부분 제가 2학년 때 만나거나 1학년 때 만나면 아, 정시 때 정시로 갈 거예요 라고 말씀을 하시거든요. 근데 6장을 다 냅니다. 다 내기 때문에 나는 안 할 거야, 난 정시로 갈 거야 생각하지 마시고 얘를 하셔야 돼요. 미리 하셔야 되니까 단순히 그냥 시간을 그냥 아, 이거 시간도 걸리고 정시 때 가서 하면 되지, 그러다 재수하면 안 돼요. 그래서 미래에 대한 투자이기 때문에 지금 빨리 해가지고 좀 미리 잡아 놓으시고 설계해 놓으시면 나중에 고3 때 후회하지 않습니다. 왜 우리가 저하고 저희 연구팀이 중요하냐? 일단 기본적으로 제가 MMI가 처음 생겼을 때부터 의대를 지도를 했고요. 굉장히 많은 학생이 의대에 많이 합격을 했어요. 그리고 자기소개서도 이제 제가 지도하고 생기부 기반 면접까지 10년 이상 제가 이제 지도했습니다. 메가스터디 재종반에서 재수 학생들을 제가 생기부도 다 지도해주고 자소서도 제가 하다 보니까 이런 부분까지 하게 되었는데, 그래서 이제 많이 지도했고요. 많은 생기부를 제가 점검했습니다. 그리고 저희 연구팀은 자사고하고 특목고 출신의 연구진들이 있고 서울대, 연대, 고려대 등등의 자연계 전공자들이 있어서 실제 여러 가지 사례를 많이 이제 연구하고요. 심지어 문과도 있어요. 그래서 여러 가지 통합적 사고가 가능하고요. 저는 이제 이대 약대를 나오고 연세대 국어교육학과 지금 다니고 있고, 그 다음에 여러 가지 이제 과학적 제시문 그리고 통합 논술을 하고 있었기 때문에 단순히 어떤 이제 실적을 내려고 막 하는 것보다는 진짜 학생들에게 필요한 전공에 필요한 걸 가지고 진학 지도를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저희 연구팀을 믿고 같이 지도하신다면 좋은 결과를 내실 수가 있습니다. 실제로 그래서 수학 세특의 경우도 저희가 실제로 학생들이 공부하고 싶은 거 하고 있고 약동학이라든지 아니면 인체생리학과 적용해서 같이 하기도 했고요. 과학탐구의 경우도 그 전엔 대회가 있었죠. 그 전에는 여러 가지 대회가 있었기 때문에 학생들이 세특을 하지 않아도 그 대회에서 수상을 하면 여기에 적용이 됐어요. 근데 이 대회가 다 없어졌어요. 그리고 코로나를 지나면서 어떤 모임이 다 없어지다 보니까 대회가 사라졌거든요. 요거가 들어가 줘야 돼요. 근데 이걸 본인이 할 수가 없으니까 친구들과 같이 하는 거를 찾아야 되고, 그 다음에 국어 같은 경우도 요즘은 문해력의 시대잖아요. 그래서 국어가 많이 필요하기 때문에 어떤 논제를 분석한다거나 할 때 국어 독서가 필요해졌습니다. 얘를 쓰게 되고요. 진로 연계 활동의 경우도 의대를 진학하는 학생의 경우에 뭐 정형외과라든지 정신과라든지 실제 관련된 논제를 가지고 연구를 했습니다. 그래서 실제로 이런 생기부가 작성이 되었고, 그리고 이제 제가 보통 어디 뭐 관찰한다거나 주변 사물을 볼 때 저도 의문이 생길 때가 있어요. 그럼 그걸 가지고 연구했는데 실제로 합격을 했거든요. 근데 이제 그게 막 돌아다니는 거예요. 그래서 제가 아, 이게 생각보다 창의적인 사고가 부족하구나. 그래서 학생들과 생기부를 만들 때 본인이 평소에 궁금했던 거, 그걸 가지고 많이 연구를 합니다. 그래서 정말 그 학생만의 독특한 연구가 나오기 때문에 사실 어떤 복사 붙여넣기의 수준이 아니고 정말 고등학교 다니면서 본인이 경험을 쌓고 실제로 진로에 도움이 되는 그런 연구를 하고 있습니다. 자, 그래서 여기 보면은 그냥 써주는 줄 알았다. 절대 그냥 안 써줍니다. 본인이 <laughs> 해야 되고요. 본인이 직접 이제 작성하는 게 중요하고요. 그 다음에 선생님께 그래서 본인이 다 작성을 해요. 그래서 어떤 학교는 선생님께 드렸는데 선생님께서 이제 그 분야 모르시기도 하고 너무 좋다고 그냥 그대로 써주신 적도 있었어요. 그리고 나중에 수시 때 저희한테 전화 다시 해가지고 실험했던 거 다시 기억하고 심지어는 했던 실험 다시 해가지고 이제 면접에서 발표한 경우도 있었고, 그 다음에 고1 때부터 실제 쓴 학생은 고3 1학기까지 했었거든요. 얘는 의대를 합격했고, 그 다음에 동아리 활동도 저희가 이제 단체 동아리 할 때는 애들이 동아리 많잖아요. 근데 본인이 이제 잘 못하니까 이제 저희랑 같이 열심히 동아리원 전체가 모여가지고 활동을 같이 해서 결과물이 나온 적도 있었고요. 그래서 실제 자기소개서가 이렇게 대체가 되다 보니까 그 과목에 대해 더 심층 연구를 하게 되었고, 그 다음에 면접 준비 때 생기부 질문 이거를 다 점검했거든요. 이게 그대로 나왔어요. 그렇게 하기도 하고, 그리고 세특이 실제 합격에 굉장히 도움이 된 사례 그런 게 있었습니다. 그래서 세특의 경우는 사실 뭐 어떻게 보면은 정시를 잘 보면 정시로 갈 수가 있겠죠. 근데 정시는 원서를 3장을 써요. 아까 수시 6장이었죠. 3장 중에서 앞에 2개는 굉장히 내가 선택해서 갈 수 있지만 세 번째는 너무나 선택의 범위가 좁기 때문에 실제로 2개밖에 못 쓰거든요. 그래서 사실 수시에 6장 쓰는 게 너무 중요합니다. 그래서 세특은 어떻게 보면은 미리미리 준비하는 어떤 수능이기 때문에 지금 준비하시는 게 맞고, 얘는 시간을 놓치면 후회하신다. 그리고 심지어는 3학년 1학기 마지막에 8월 달에 막 연구해서 넣어서 합격한 학생도 있었어요. 그래서 어머님들이 시간을 놓치지 마셔라 라는 게 이제 저의 오늘 꼭 드리고 싶은 말씀이고요. 그 외에 이제 질문은 저희 블로그에 오늘 요거 올릴 거예요. 러브논술로 들어가셔서 보시면 되고, 그리고 혹시나 질문 있으시면은 김민주쌤 질문 전용 거기 이제 그 설문지 있죠? 그 링크 들어가셔서 저희 질문 주시면 저희가 연구팀이 항상 대답을 해드립니다. 그래서 궁금하신 거 질문하시면 되고요. 아무쪼록 좋은 입시 결과를 맞이하시기 위해서 지금부터 준비하신 거 잊지 마시고요. 궁금하신 거 또 질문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